안녕하세요. 교육부와 한국재단에서 2022년 대학생 국가근로장학생 약 2만 명을 추가 선발한다고 밝혔는데요. 국가근로장학금을 통해서 저소득층 대학생에게 근로기회를 제공하고 안정적으로 학업에 전념하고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이 되는 학생은 사업 참여 대학의 대한민국 국적 재학생 중 기본 선발 요건을 충족한 학생입니다. 장학생 선발은 기본 요건을 충족한 학생 중 우선 선발 기준을 고려하여 각 대학별로 자체 선발 기준을 수립해 대학이 학생을 선발합니다. 국가근로장학생은 직전 학기 성적이 C학점 이상이고 학자금 지원 구간이 8구간 이하인 대학생을 대상으로 대학별 자체 선발 요건에 따라 선발합니다. 선발된 국가근로장학생은 교내에서 대학의 행정 업무 보조, 장애학생, 외국인 유학생의 학교생활 적응 지원 등의 근로를 수행하거나 학교 밖 국가, 공공기관, 전공과 연계된 근로기관 등에서 근로를 하고 근로 실적에 따라 국가근로장학금을 지원받습니다. 장학금의 시급 단가는 교내 근로인 경우 9,160원이고 교외 근로인 경우는 11,150원입니다. 근로시간은 1일, 주당, 학기당 최대 근로시간을 적용합니다. 2022년도 2학기 대학생 근로장학금 신청 기간은 6월 23일까지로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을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지원 대상에 해당되시는 대학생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더욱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